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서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말하였다. 스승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쓰여 있느냐? 너는 어떻게 읽었느냐? 그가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고 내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옳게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여라. 그러면 네가 살 것이다. 그 율법교사는 자기가 정당함을 드러내고 싶어서 예수님께 그러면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응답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리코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은 그의 옷을 벗기고 그를 때려 초주검으로 만들어 놓고 가버렸다. 마침 어떤 사제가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레위인도 마찬가지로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그런데 여행을 하던 어떤 사마리아인은 그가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그에게 다가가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 자기 노새에 태워 여관으로 데려가서 돌보아 주었다. 이튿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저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제가 돌아올 때에 갚아드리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에서 누가 강도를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율법교사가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일 년 오 개월 전 그날 여기 계시는 선배 신부님 중 한 분께서 눈물을 흘리시며 실망하셨을 때 저는 삶을 달관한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또한 젊은 시절 우리가 청춘과 목숨을 걸고 지켜내려 한 민주주의의 결과입니다.
결과가 어찌되었든 민주주의의 꽃이라는 선거의 결과이고 우리는 이 참담한 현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오늘 이후 이 나라가 어떻게 흘러갈지 쉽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안타까운 점은 이 결과를 선택한 사람들뿐 아니라 선택하지 않은 사람들 모두가 어두운 미래를 맞이해야 한다는 것뿐이었습니다. 반은 맞고 반은 제가 틀렸었습니다. 지난 일 년 반 동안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문장은 전 정권의 탓이라는 것뿐이었고, 민생을 위해서나 노인과 청년을 위한 새롭거나 특별한 제안이나 법안은 하나도 없었던 듯합니다. 전 정권, 저는 죽은 전두환이 다시 살아온 듯한 착각을 하였습니다. 전 정권이나 전 정부가 잘못을 하였으면 국민이 부여한 막강한 권한으로 새롭고 유익한 정책을 실시하면 됩니다. 하지만 전 그러한 것을 하나도 듣거나 보지를 못하였습니다. 전 이 강론을 정말 하기가 싫었습니다. 왜 제가 저 무식한 이름을 거룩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저의 혀에 올려야 한다는 말입니까? 가는 곳마다, 하는 일마다, 벌리는 입마다 제대로 된 논리나 옳음이 없는, 그래서 부끄러움은 오로지 그들이 개돼지로 여기는 우리 국민의 몫이 되어버렸습니다. 군사독재는 차라리 쉬웠습니다. 백골단의 공봉과 최루탄, 지랄탄의 폭력은 몸으로 막아내면 그만이었습니다. 뜨거운 아스팔트와 차가운 콘크리트 위에서의 질주와 목숨을 건 단식은 견디기가 더 쉬웠던 것 같습니다. 민주주의, 민주주의, 너를 위해서 한 목숨 바칠 수 있었지만 이 무식한 이들의 반민주적인 작태를 숨을 참고 보아야만 하는 인내는 저에게 더 이상 없는 듯합니다. 압수수색과 사이비 언론을 통한 여론 호도, 주변의 미친 강대국들 사이에서 그나마 지키고 있던 대한국민의 자존심이 사라져가는 나날들 속에서 더 이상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제들이, 수도자들이, 신앙인들이 오늘 이렇게 다시 광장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하무인. 저들에게 국민은 없습니다. 젊은 시절 법전만 달달달 외우며 영감님 소리에 취해 건늙어버린 머리만 큰 집단과 그 구성원들, 자신들의 이익에 어긋나면 구속영장과 압수수색영장을 정가의 보도처럼 남발하며 섬겨야 할 국민을 겁박하던 그 기술로 우리의 위대한 대한민국을 채썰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검찰공화국이 탄생한 것입니다. 한 부류의 집단만으로는 한 나라를 운영할 수 없음은 상식입니다. 하지만 저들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무식하기 때문입니다. 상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부끄러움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검찰들에게 그러한 막강한 권한을 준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알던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를 오늘 이렇게 광장으로 나오게 하였습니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렸었다고 했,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예측했던 일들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구일 일본 해상자위대 호위함 하마기리함이 다국적 훈련에 참가하기 위해 부산 용호동 해군작전기지에 입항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이나 폄훼하였던 전 정부에서도 허락하지 않았던 아시아 태평양 일대를 침략하여 무자비한 살상과 침탈을 일삼았던 그 전범기를 달고 당당하게 제 고향 부산, 제가 사랑하는 바다에 무혈 입성하는 모습을 보고 이것은 절대 아니다라고 분노와 허탈감이 동시에 몰려왔습니다. 전혀 예측하지 못하였습니다. 백이십 년 전 그 전범기를 앞세우고 이 땅을 유린하였던, 그래서 숱한 우리의 딸들이, 손녀들이 개처럼 강간당하고 버려졌으며 아버지와 할아버지들이 강제노역과 징용으로 이름도 모르던 나라의 정글에서 억울하게 죽어나갔던 삼십오 년의 치욕의 역사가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쇄적으로 가장 위험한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대한민국의 대통령과 정부, 여당의 국회의원들의 반민족적 작태가 시작되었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의 오염수 방류를 지지하는 발언과 행태가 연이었습니다. 도대체 오직 자국의 피해만 있을 뿐인 오염수 방류를 일본보다 더 옹호하고 광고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저는 아직도 알 수가 없습니다. 잘못하면 허리띠로 때리던 아버지가 일본 정부의 장학금을 받고 공부했기 때문일까요? 지난주 토요일 밤 아시안게임 축구 결승전은 한일전으로 치러졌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젊은이들의 인터넷 게시판에는 황선홍 감독과 축협 압수수색 예정이라는 글들이 올라왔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시대 상황을 한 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만일 일본과 북한이 경기를 한다면 여러분은 어디를 응원하시겠습니까? 저는 롯데입니다. 죽어도 롯데입니다. 이번 아시안게임을 시청하면서 유심히 바라본 것이 있습니다. 일본 선수들의 경기 중 응원석에서 전범기는커녕 일장기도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스포츠 경기에 정치는 배제되어야 함은 원칙입니다. 하지만 응원석에서 사라져버린 일본기를 보면서 처음으로 중국의 힘을 부러워했습니다. 두려워해야겠지요. 자신들이 이웃에게 잘못을 하면 부끄러워해야 하고 이웃에게 해를 끼치면 두려워해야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이웃이 자기 집 정화조가 가득 차서 내 집 마당에 똥을 가져다 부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화조니까 이름이 정화되었다고 하니까 그래서 정화조 괜찮다고 해야 합니까? 우리 우리 어.
우리 집 정수기 물을 찍어 맛을 보고 괜찮다고 해야 합니까? 그것도 모자라 다른 마을에 가서 그 이웃의 정화조는 최신식이라서 괜찮다고 대신 광고하고 다니는 것이 정상의 상식을 가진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입니까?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 현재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어릴 적 온 가족이 냄비 하나만 들고 혈청소에 가서 담치를 따서 소풍을 하며 하루를 즐겼던 그 바다는 더 이상 오지 않습니다. 우리의 아이들은 더 이상 바다를 즐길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동해가 일본해로 강제 창씨개명 당하고 후손을 위해 젊음과 목숨을 바쳤던 독립투사들이 두 번 죽임을 당하는 나라, 일곱 자녀를 두셨기에 뒤로 빠지고 싶으셨을 법도 한데 당신의 아이들에게는 해방된 조국을 안겨주고 싶었던 저의 외조부님께서는 목숨을 걸고 독립운동을 하셨고, 저는 그 독립유공자 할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에게도 여덟 명의 조카가 있고 네 명의 조카 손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맡겨진 수많은 아이들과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나라, 힘들고 어려워도 안겨 잠들고 싶은 나의 조국, 대한민국의 산과 바다 그리고 들, 다시는 매국노들의 노름에 침묵하거나 패배하지 않을 것이며 그 매국노들의 준동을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총 구백여 회의 외세 침략 중 칠백팔십일 번의 침략을 저질렀던 일본, 백이십 년 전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 국세를 강제로 탈취하여 외놈들에게 가져다 바친 친일 매국노들의 후손들에게 경고하노니, 이 나라는 너희들이 지켜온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개돼지만큼도 존중하지 않았던 민초들에 의해서 지켜지고 유지되어온 나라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때린 자가 참회하며 화해를 청하면 평화의 시작이지만 맞은 자가 화해를 이야기하면 비굴함이요 배신일 뿐. 다시는 이 땅에 우리 민족의 뿌리조차 없애버리려 했던 삼천리 금수강산 곳곳에 쇠말뚝을 박아 민족의 정기조차 끊어버리려 했던 그 일본의 하수인이 되려 한다면 내가 김좌진이 되고 홍범도가 되어 너희를 척살하고 나의 아이들에게 참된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이 나라를 지키라고 뽑힌 너희들이 이 나라를 지키지 않으면 여기 모인 우리가 종교인이 아니라 대한국민으로서 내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두려움 없이 우리의 선조들이 힘차게 걸어나갔던 그 광야로 우리의 힘찬 걸음을 시작할 것이다. 그리하여 우리는 국민이 주인되는 참된 민주주의를 오늘 이 땅에서 실현할 것이며 희대의 기회주의자 이승만이 해체시켰던 반민특위를 부활시켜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백 년 전 한민족 시인이 목 놓아 그렸던 해방조국의 노래를 부르며 마치겠습니다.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디 다구는 소리 들렸으랴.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에 휘달릴 때에도 차마 이곳을 범하던 못하였으리라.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 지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 지금 눈 내리고 매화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곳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민주주의 만세! 대한독립 만세!
민주주의 만세! 대한독립 만세! 찢기는 가슴 안고 사라졌던.